작은 힘을 모으면, 희망을 모으면, 지혜를 모으면, 신뢰를 모으면, 모으면 강해집니다. 함께 키우는 내일의 희망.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희망을 모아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맥스 어드벤처의 씨이오 김민웅이랍니다.
핑크투어 대표 허수진입니다.
주식회사 로보프린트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정규라고 합니다.
올로케이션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안철입니다.
어, 사실 많은 스타트업들이 다양한 아이디어와 훌륭한 아이디어들이 많은데 이것들이 대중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는 의문이 있거든요.
사업 모델을 검증하는 것, 그리고 저희가 진행했던 사업에 대해서 홍보하는 것, 그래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이 거기에 너무 잘 부합이 됐고요.
저희 같은 지방에 있는 기업들도 이제 전문 투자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코넥스의 특례 상장이 가능하다는 것을 안내받았습니다. 패스트트랙을 밟아서 코스닥까지 진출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이용을 하시면 어, 자금 조달도 물론 가능하고요. 홍보에 있어서도 굉장히 장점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에 많이 도전해 주셨으면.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은 든든한 지원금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단기간의 성과만 바라보는 투자기관이 아니라 나와 같은 꿈을 가진 분들에게 인정을 받고 그분들과 함께 먼 길을 갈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사업 성공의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모두의 희망을 품고 빠르게 성장해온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사업에 도전하여 성공을 이루어낸 창업 중소기업과 함께 그 꿈을 응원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투자자와 함께 더 큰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가능성을 키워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더 많은 이들이 성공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도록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생태계를 넓히기 위해 정책 당국의 든든한 지원이 함께합니다. 벤처 투자를 응원하고 투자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다양한 기업들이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도록 길을 넓혀갑니다. 제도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각도의 노력으로 더욱 커져가는 성공의 가능성과 투자의 기회.
모두의 지혜를 모아 성공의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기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 응원합니다. 창업 중소기업이 더 큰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의 핵심 운영기관인 예탁결제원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의 확산을 위해 대한민국 곳곳에서 소통의 장을 열고 다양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사회와 만나고 있습니다. 성공 기업에 대한 후속 투자가 이어질 수 있도록 성공 기업과 투자자 간 만남의 장을 지속적으로 개최하며 크라우드펀딩 협의회를 소통의 구심점으로 성공 기업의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창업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을 지원하는 한국예탁결제원. 더 안전하고 더 든든하게 대한민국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의 중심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면 가능해집니다.
한국예탁결제원은 증권형 크라우드펀딩 제도의 핵심 운영기관으로서 창업 중소기업의 자금 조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다 많은 창업 중소기업이 크라우드펀딩을 통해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저희 한국예탁결제원은 순회 설명회, 아이알 행사, 크라우드펀딩 협의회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증권형 크라우드펀딩을 통해 실현하시길 응원합니다.
함께하면 나를 우리로, 도전을 성장으로, 아이디어를 성공으로, 오늘을 내일로 이어줍니다. 함께 대한민국 혁신창업 생태계를 만들어 내일의 희망을 키워갑니다. 지금 바로 내일의 성공을 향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에 함께 참여해보세요.